농마트.
영상 시작 전 농마트TV 확장 이전 이벤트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농마트TV가 논산시 강경으로 확장 이전하였습니다. 이번 확장 이전 기념을 맞이하여 생선아미노산 10리터를 구매하시면 하나 더 1+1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제5원소 3종 살균제를 구매하시면 하나 더 1+1으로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1+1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빠른 시일 내에 이탈리아의 유기농 자재를 가져와 많은 농가분들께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언제나 농마트TV 많은 관심 감사하며 더 보답하는 마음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무더위가 이어지는 여름철, 작물도 사람처럼 지치기 마련입니다. 강한 햇볕과 고온 스트레스는 생육을 더디게 만들고 품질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럴 때 작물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자재가 바로 아미노산 액비입니다. 오늘은 여름철에 아미노산 액비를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미노산이란 무엇일까요? 아미노산은 단백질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로 식물이 자라기 위해 꼭 필요한 유기물질입니다. 보통 식물은 광합성과 질소대사를 통해 아미노산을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고온, 수분 부족, 환경 스트레스가 심한 여름철에는 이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아미노산의 효과. 아미노산은 분자 크기가 작아 잎이나 뿌리를 통해 바로 흡수되어 빠르게 흡수되며 고온이나 염류장해, 약해 등의 환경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완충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식물이 스스로 아미노산을 만드는 데 드는 에너지를 절약해 생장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글루탐산, 프롤린 등의 아미노산은 뿌리의 활력을 회복시켜주고 뿌리털을 발달을 도와 뿌리 활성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영양소 흡수를 촉진하는 킬레이트 작용도 수행하여 비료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여름철 아미노산이 더 필요한 이유. 앞서 말씀드렸듯이 온도가 30도를 넘으면 작물의 광합성 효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뿌리는 산소 부족과 고온 스트레스로 제 기능을 못하게 되고 양분 흡수력이 떨어집니다. 이때 외부에서 바로 흡수되는 아미노산을 공급하면 식물의 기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미노산 액비 형태가 유리한 이유. 액비는 액체 상태의 비료로 잎과 뿌리에 쉽게 흡수될 수 있도록 만든 형태입니다. 보통 관주, 엽면 시비로 쓰이며 빠른 반응이 필요한 상황에 적합합니다.
이로 인해 고온기에 즉각적인 회복이 중요한데 액비 형태는 빠른 흡수로 인해 작물의 생육을 도울 수 있습니다. 또한 액비 형태로 인해 칼슘, 미량요소, 유기산 등과 혼용이 가능해 다목적 사용이 가능하며 관주와 엽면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토양이 젖어 있다면 엽면 시비, 토양이 건조하면 관주 시비로 쉬운 공급이 가능합니다. 액비의 액상형은 물에 녹아 바로 작물 세포에 흡수되며 특히 잎이 두꺼운 작물에도 잘 흡수되어 흡수 효율 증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액비 아미노산은 고형 아미노산에 비해 급성 회복이 필요할 때, 살균제 또는 미량요소와 혼용하고 싶을 때, 여름철 장마 후 뿌리 활력이 약할 때 빠른 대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직사광선 아래 살포하면 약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해뜨기 전, 해지기 직전에 살포하는 것을 권장하며 고온기에는 희석배수 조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반보다 더 묽게 사용해야 합니다. 아미노산의 종류 기능과 작물 반응. 모든 아미노산이 같은 작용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각 성분은 작물 내에서 특정 생리작용을 도와주거나 특정 부위를 회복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그중 여름철에 특히 중요한 아미노산 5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프롤린은 고온, 수분 스트레스 완화의 핵심적인 아미노산입니다. 작물 내부의 삼투압을 조절해 고온이나 건조 환경에서 세포가 버틸 수 있도록 도우며 엽면 12시 줄기와 잎이 덜 처지고 도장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글루탐산은 뿌리 발달을 촉진하고 질소 대사를 도와주는 핵심 아미노산입니다. 특히 장마 뒤 뿌리가 약해졌을 때 관주로 사용하면 뿌리 회복에 탁월하며 유기산과 혼용하면 흡수력이 배가 되어 작물 반응이 빠릅니다. 라이신은 세포벽 강화, 조직 내 탄력 향상에 관여하는 아미노산입니다. 과실 비대기에 살포시 과피가 단단해지고 저장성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으며 고온으로 세포 조직이 약해진 작물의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시스틴과 메티오닌은 황함유 아미노산으로 작물의 내병성 강화와 항산화 작용에 기여합니다. 고온기 병해 발생을 줄이고 특히 곰팡이성 병해에 강한 식물 조직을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엽면 방제와 병행 시 병원균 침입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알라닌, 아스파르트산 등은 에너지 대사 촉진, 수분 균형 유지, 잎면 색상 유지 등 다양한 생리적 기능에 관여합니다. 종합 아미노산 액비에는 이들 성분이 균형 있게 배합되어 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미노산 액비를 선택할 때는 단순히 아미노산이 들어있다는 것보다 어떤 아미노산이 얼마나 어떤 방식으로 들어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프롤린과 글루탐산, 황아미노산 계열이 포함된 제품이 효과적입니다. 추천 제품. 친환경 공법으로 만들어진 유기농업자재 공식 인증을 받은 농마트TV의 꽃게아미노를 추천드립니다. 꽃게와 천연 미네랄을 유용 미생물과 반년 이상 발효시켜 키토산과 각종 미네랄, 아미노산이 풍부한 유기농자재입니다. 키토산 및 미생물 함유로 작물의 면역력 향상과 내병성을 강화시켜주며 천연약 용성분을 EM으로 발효시켜 만들어 약해가 없으며 내병성이 뛰어납니다. 과수에는 당도, 착색 증진, 숙기 촉진 효과가 뛰어나고 종합영양제로 작물의 탄소동화 작용을 촉진하여 고품질, 다수확의 농산물을 생산토록 해줍니다. 또한 다양한 영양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생리장애 회복 및 수세 회복을 촉진시켜주며 천연 전착물질의 함유로 침투성 및 탈취 효과가 뛰어납니다. 현재 꽃게아미노 외에도 생선으로 만들어진 생선 아미노는 농마트TV 확장 이전 기념으로 1+1 이벤트 행사를 진행 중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농마트의 해조 플러스 파우더는 다른 해조 파우더와 다르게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어 여름철 고온기나 추운 겨울, 환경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에 사용하기 알맞은 제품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추천드리는 아미노산 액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름철에는 고온, 건조, 장마로 작물의 생리활동이 크게 떨어지며 외부 공급 아미노산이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액비 형태는 빠른 흡수와 다양한 혼용이 가능해 고온기 작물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프롤린, 글루탐산, 황아미노산 등 종류별 기능을 고려한 선택이 작물 반응을 극대화하는 핵심입니다. 저희 농마트TV는 농업 현장의 고민을 함께 해결하는 농자재 전문 플랫폼입니다. 비료, 영양제, 병해충 관리자재뿐만 아니라 유기질 비료까지 검증된 자재만 엄선해서 믿고 쓸 수 있는 제품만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작물에 어떤 자재가 필요한지 고민이 되신다면 댓글이나 농마트TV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상담과 제품 추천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농마트TV 사이트 주소는 아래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많은 방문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농가분들을 위해 좋은 자재, 합리적인 선택으로 더 나은 수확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농마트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